샬롬 바라크. 2023년 1월 9일. 이 며칠 나는 분냄, 분노 이 단어와 지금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. 저의 마음속에 있는 이 시시때때로 올라오는 이 분노 때문에, 이 상한 마음, 이 쓴뿌리 때문에 나는 지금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온유한, 모세는 지면에 모세와 같은 온유한 자가 없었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화낼 일이 생기면 그것을 다시 생각하고 지혜롭게 넘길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 단어를 곱씹으며 내가 이제는 분내는 일이 없게, 혹은 분낼 일이 있어도 온유한 마음, 지혜롭게 넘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어떻게 하면 찾을까? 어떻게 하면 말씀으로 나를 다시 씻어내며 살아나갈까 하는 이 마음으로, 이런 생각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주님 도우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